아, 6개가 남았네. 그럼 59개다. 전체 개수가 59개.
네.
그치? 그리고 여기를 x개, y개. 그래서 x는 2y-8. 왜냐면 검은 바둑돌의 개수의 2배보다 8만큼 적을 때니까.
네.
그리고 전체 바둑돌의 개수는 3x에다가 빼기 3 플러스 4y 빼기 4가 59. 따라서 x 대신에 요걸 넣어주면 6y 마이너스 27이니까 마이너스 31은 59. 따라서 걔가 90, 6y가 y는 15. 그치? Y가 15면 30이니까 걔가 몇 개가 되지? 22.
22.
예, 그래서 x가 22개라고 하면 틀려. 왜냐면
네?
왜 x가 22개, 그치?
네.
근데 그러면 틀려. 왜냐면 처음에 바둑돌이, 흰 바둑돌이 몇 개 남았다 그랬어?
6.
6개 남았지. 그러니까 28이야. 마지막에 페이크가 하나 있네. 그치? 조심해야 돼.